이십삼만 칠천팔백팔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클리오입니다. 클리오, 은, 는 동사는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설립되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여 화장품 및 화장도구의 판매 및 유통사업 추진 등을 영위하고 있음. 동사 보유의 다섯 개 브랜드는 각각 색조 전문 브랜드인 클리오와 페리페라, 스킨케어 전문 브랜드인 구달, hair and body 전문 브랜드인 힐링버드, 더마 코스메틱 전문 브랜드인 더마토리로 구분됨. 제품 생산의 경우 코스맥스, 한국화장품제조, 씨엔씨 인터내셔널 등 국내외 오이엠 슬래시 오디엠 업체를 활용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화장품 및 화장도구의 판매와 유통사업을 목적으로 설립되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으며 클리오, 페리페라, 구달 등의 브랜드를 보유함 대시 코스맥스, 한국콜마, 케미코스 등 국내 top 오이엠 슬래시 오디엠사로부터 제품을 공급받고 있으며 마케팅 및 품질 경쟁력을 기반으로 중국, 대만, 일본 등 해외 수출 판로 확장 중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는 화장품 및 화장도구 판매업을 영위하는 중국 현지법인 클리오, 상해, 화장품 유한공사와 건강식품 유통 및 판매를 위한 클리오 라이프케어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클리오, 페리페라 등 신제품 출시 효과, 에이치앤비와 온라인 채널의 성장, 힐링버드 입점 확대, 미국 아마존 판매 확대 등으로 화장품 수요가 증가한 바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나 금융수지 저하 및 법인세 비용 증가로 순이익률은 전년 동기 수준의 정체 대시 실외 마스크 해제 등으로 화장품 판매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해외 시장의 온라인 판매 성장세, 오프라인 및 면세점 화장품 판매 회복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기준 장마감 클리오의 시가총액은 삼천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클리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이백십육 위입니다. 클리오의 상장 주식수는 천팔백칠만 천삼백오십삼 주입니다. 클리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클리오의 피이알은 오십오 점 오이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이십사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십이 점 삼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십사 점 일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오백삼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천구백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팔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백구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육백칠십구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오육 배, 만 육백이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이만 천이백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팔십육 번지억 원, 육십이억 원, 백삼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구 번지억 원, 구십육억 원, 구십삼억 원입니다.
클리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삼십구 번지 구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구백오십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오십오 점 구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칠 점 삼공 더하기 일 점 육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팔십삼 점 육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칠이 더하기 일 점 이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리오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만 육천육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육천이백 원보다 사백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육천삼백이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클리오의 종가는 만 육천육백 원이며 주가가 클리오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클리오의 종가는 만 육천육백 원이며 주가가 클리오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칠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클리오는 는 거래량 이십육만 육천칠백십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사천사백이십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사만 천구백사십일 주, 제이피모간에서 삼만 천삼백구십이 주, 모건스탠리에서 이만 팔천칠백오십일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이만 천오백육 주, 삼성에서 만 팔천오백오십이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육만 칠천팔백사십팔 주, 키움증권에서 삼만 삼천오백구십사 주, 하나증권에서 이만 육천육백육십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만 육천이백육십팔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만 칠천오백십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십칠만 천구백사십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십이만 육천구백삼십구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클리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